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러시아군은 큰 사상자가 발생했고 많은 러시아 전투기와 군함, 전차의 파괴는 군사 상황에 대한 외부 세계의 예측을 뒤집었습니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 하이테크 기업들의 지원도 한몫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스타링크와 같은 기술 회사들이 참여했습니다. 3월 21일 우크라이나 당국은 비탈리 게라시모프, 안드레이 콜레스니코프, 올레그 미티, 안드레이 수코베츠키 등 4명의 주요 러시아 장군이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공개 정보에 따르면 전쟁 이후 러시아군 고위 장교 수십 명이 사망했으며 그중에는 소장 계급 이상도 6명이 포함됐는데 전쟁에 참전한 러시아 장군 4분의 1 이상이 사망한 겁니다. 나토는 3월 23일 기자회견에서 러시아군이 전쟁 첫 달에 3만에서 4만 명의 사상자를 냈으며 사망자 수는 15,000명에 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3월 26일 우크라이나군은 베르디안스크 항구를 공격하던 러시아 대형 상륙함 사라토프를 파괴했으며 대형 전함 여러 척이 파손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전통적인 군사력을 비교할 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훨씬 능가합니다. 러시아 군대의 총병력은 최대 90만 명인 반면 우크라이나 군대는 19만 6천 명입니다. 해군의 경우 러시아 함정수는 우크라이나의 10배이며 러시아 해군은 전함 74척과 잠수함 51척을 보유하고 있는 반면 우크라이나는 전함 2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군의 경우 러시아 포대 수는 5,934문으로 우크라이나의 3배, 탱크 수는 13,367개로 6배, 장갑차 수는 19,783개로 거의 7배에 달합니다. 공군의 러시아군 전투기와 헬기의 수는 우크라이나의 10배에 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투력 열세에도 우크라이나가 단시간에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았던 이면에는 미국 하이테크 기업들의 참가 때문이었습니다. 2월 28일 브래드 스미스 마이크로소프트 사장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몇 시간 전인 2월 24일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술 인프라를 통해 우크라이나 디지털을 표적으로 하는 러시아 사이버 공격을 탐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에는 우크라이나 군사시설, 대형업체 금융농업 부문, 비상대응 서비스, 에너지 관련 시설들이 포함됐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즉시 이 상황을 우크라이나 정부에 알렸습니다. 3시간 이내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바이러스 탐지 시스템이 업데이트되어 러시아 맬웨어를 차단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를 폭스블레이드라고 명명했습니다. 맬웨어는 컴퓨터 데이터를 삭제하는 공격을 합니다. 이어 마이크로소프트 사이버 공격 대응 수석이사 톰 버튼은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앤 뉴버그에게 이 사건에 대한 신흥 네트워크 기술에 대해 브리핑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도운 또 다른 기술 기업은 구글입니다. 구글은 2월 28일 우크라이나 국경 내에서 러시아군이 구글 지도 교통 기능을 사용하는 걸 일시적으로 차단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지 운전자는 실시간으로 교통정보를 받아야 되는데 이처럼 러시아 휴대전화로는 도로의 교통 상황을 확인할 수 없게 되자 우크라이나 곳곳에서 우왕좌왕하던 러시아군은 큰 타격을 입었으며 우크라이나 민간인의 휴대전화를 강탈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또 다른 구글의 자체적인 디도스 공격 완화 기술인 프로젝트 실드도 우크라이나를 도왔는데 이 기술은 러시아의 디도스 공격을 위한 불량 트래픽을 구글이 흡수함으로써 웹사이트를 계속 보호하고 작동할 수 있게 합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구글의 위협 분석팀은 우크라이나가 주로 러시아 정부의 지원을 받은 팀에 의해 수백 건의 사이버 공격을 당한 걸 발견했습니다. 전쟁 발발 이후 구글은 우크라이나 정부와 공공기관의 웹사이트를 보호하기 위해 프로젝트 실드 프로그램을 확장했던 겁니다. 구글 위협 분석팀의 셰인 헌틀리는 3월 8일 여러 언론사를 포함해 오늘 현재 우크라이나의 150개 웹사이트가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술 억만장자 일론 머스크도 참여했습니다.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후 우크라이나 전역의 통신이 두절됐습니다. 2월 26일 우크라이나 부총리이자 디지털 혁신 장관인 미하일로 페도로프는 트위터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러시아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민간인을 공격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스타링크 수신기를 제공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 회사 스페이스X에서 발사한 저궤도 위성그룹을 통해 전 세계에 제공하는 고속 인터넷 서비스입니다. 2월 28일 스페이스X는 수신할 수 있는 안테나, 단말기, 와이파이 라우터를 포함한 스타링크 장비를 우크라이나에 배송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사용자에 따르면 스타링크는 우크라이나 기존 인터넷 광대역 속도보다 5배 빠른 최대 200메가비트 per second까지 가능했으며 이는 통신 분야에서 러시아보다 우위를 점하게 됐습니다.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정전 인터넷 서비스 장애 등 인프라가 마비된 상황에서도 인터넷을 가동할 수 있었으며 미하일로 페도로프 부총리는 3월 3일 트위터를 통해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 그리고 스타링크에 정말 감사드린다고 알렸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스타링크와 같은 미국 하이테크 기업들이 가담한 건 우연이 아닙니다. 2020년 가을 백악관에는 비대칭 경쟁, 중국의 기술 경쟁 전략이라는 블록버스터 보고서가 대통령에게 전달됐습니다. 이 보고서의 주저자는 전 구글 사장 에릭 슈밋입니다. 보고서는 미국 정부가 중국 공산당의 기술 도전에 대응해 공공기관과 민간 기업이 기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구축할 것을 권고합니다. 특정 문제에 대한 전문 지식을 얻기 위해 필요에 따라 연락할 수 있는 기술 전문가들의 정보 예비팀을 구성하자는 것이죠. 간단히 말해서 미국 민간 부문의 기술 역량을 미국 정부의 군사정보 전략에 통합하는 겁니다. 이 전략은 원래 중국 공산당을 상대하기 위해 계획됐는데 이번 러우 전쟁으로 미국의 군사 전략에 채택돼 전쟁에 활용하게 된 겁니다. 러우 전쟁은 미래 전쟁 패턴의 미리 보기가 됐습니다.
미래 전쟁에서 이기려면 네트워크, 통신, 전자, 반도체, 미디어 등의 기술에서 우위를 점해야 한다는 걸 여실히 보여준 셈입니다. 과거 철과 화약의 싸움은 이제 인공지능의 결투로 대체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디어파이였습니다.